이천이십오 메이저리그는 SPOTV 나우에서.
유승민 회장이 제사십이 대 대한체육회장에 취임했습니다. 대한체육회는 이십칠일 오후 다섯 시 그랜드 햐앗트 서울에서 유승민 제사십이 대 대한체육회장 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취임식은 대한체육회와 대한민국 체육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출발점이자 변화의 이정표가 되는 상적인 행사로 Opening a New Era for 케이에스오씨라는 캐치프레이즈 아래 진행됐습니다. 행사에는 체육단체, 정부, 국회, 지방자치단체, 국가대표, 언론사, 후원사 관계자 등 약 팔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새로운 스포츠 시대를 위한 실천 다짐 순서에서는 유승민 회장, 김남희 사무총장, 김택수 선수촌장이 대한체육회 임직원을 대표하여 대한민국 체육의 새로운 도약과 청렴한 스포츠 환경 조성을 위한 선서를 진행했습니다.
새로운 스포츠 시대를 위한 실천 다짐. 우리는 제사십이 대 대한체육회장의 취임을 맞아 대한민국 변화는 지금 시작됐고 우리는 이미 출발선에 섰습니다. 대한민국 체육의 다음 도약, 그 여정을 여러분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한편 이번 취임식은 산불 피해로 인한 희생자들을 애도하는 뜻에서 식전 묵념을 진행했고 축하 공연 및 건배제의 없이 행사를 간소화하여 치렀습니다. 특히 축하 화환을 대신하여 기증받은 쌀은 산불 피해 지역 이재민들의 구호 및 복구 지원을 위해 기부할 계획입니다.